세월리의 비밀을 기획 연출한 임국화입니다. 세월리는 경기도 양평군 강상면에 위치한 인구 800명도 안 되는 아주 작은 마을이에요. 다른 농촌 마을처럼 초등학교가 사라질 위기까지 갔었지만 마을 주민들의 단합으로 위기를 극복하고 지금은 행복마을로 선정까지 됐다고 합니다. 마을이 굉장히 예쁘고 이곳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모습은 너무 행복해 보였어요. 제가 너무 살고 싶은 마을이라서 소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전체 인구 800명이 안 되는 아주 작은 시골의 농촌마을, 경기도 양평군 강상면 세월리입니다.
만들기를 잘하는데 나는 혼자 만들기 못하고 여기에 그 만능 할배 할아버지가 저기 뭐 만드는 것도 다 멋지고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곳의 아이들은 동네 어르신을 닮고 싶어하고 마을 전체 세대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요. 과연 이 마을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여기는 세월초등학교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반 수업 시간인데요. 운동장을 가로질러서 학교를 빠져나가는 아이들이 보이네요. 아이들은 수업 시간에 어디로 가는 걸까요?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숲속 놀이터요.
지금 수업 시간 아니야?
몰라요, 그건.
아, 선생님이랑 같이 놀러 가는 거야?
아, 나 여기. 네. 아주 험하군.
논두렁을 따라서 이동하는 아이들. 옷가지에 도깨비풀이 붙어서 잠시 멈추었습니다.
도깨비 풀이 아이고 여행을 가고 싶었나 보다. 야, 딴 데로 여행 가자. 좀 더 가서 하자 이제.
도시에서 자란 저는 도깨비풀을 잘 모르는데요. 세월리의 아이들에게 도깨비풀은 낯설지 않은가 봐요. 숲속에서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는 건 모험 놀이터였어요. 아이들이 자유롭게 놀고 있는데요.
아영이는 여기서 뭐가 제일 재밌어요?
그네요.
왜요?
제가 그네를 좋아해서요. 친구들이랑 같이 놀 수 있어서 좋아요.
이 놀이터를 만들게 된 가장 근본적인 건 아이들에게 실패를 경험하라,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성공보다는 실패를 더 귀하게 여기는 그런 입장에서 모험 놀이터를 만들게 됐어요. 예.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이 전부 내 돈 들인 게 아니고 다 그 폐자재를 이용한 거. 그러니까 무슨 뭐 길거리 가다도 아 이거 어디다 쓰면 좋겠네 해서 주워다가 막 만들고, 전부 폐자재를 활용한 그런 놀이터입니다.
등산로 같은 산속에 폐자재를 이용한 아이들의 놀이터가 만들어진 건데요. 이런 굉장한 놀이터를 아이들을 위한 마음으로 동네 어르신이 혼자서 만들었다니 너무 신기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이렇게 자연 속에서 보내는 게 저는 뭐 교실에 앉아서 봄에 입어야 할 옷, 여름에 입어야 할 옷, 이런 걸 교육하는 것보다 그 여름에는 여기까지 걸어오면서 당연히 더우니까 여름을 느끼고, 가을은 여기까지 오면서 모기가 없어지는 것도 알고, 이러면서 봄, 여름, 가을을 몸으로 체험하는 그런 교육을 하고 싶은데 여기가 딱 좋아요.
어찌 아지트예요.
이게 뭐 만든 거예요?
아, 아지트 만든 거예요. 하나! 빨리 꾸며야 돼. 이준아 좀 도와주라. 이제 꾸미자. 애들아 이제 꾸미자. 이렇게 나무까지도 옮기고 해야 돼서 못 만들 줄 알았는데 다 합쳐서 만드니까 쉬웠어요.
아이들은 놀이에 필요한 것들을 직접 만들기도 하는데요. 도시에서는 보기 어려운 광경이죠.
선생님이 지금 뭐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이거 마을 연극에 들어갈 그 뭐라 그러지? 일제강점기 시대 라디오 만들고 있어요.
이게 마을 연극에 들어갈 이런 소품들을 직접 다 만드세요?
소품들.
어디서 이렇게 악기 같은 거 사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다 만들고 그리고 이제 저도 세월 이제 유치원 학부모거든요. 이제 미술 작가이기도 한데 애기 엄마이기도 하고 여기 나와서 이제 또 손이 필요하니까 같이 도와드리면서 하고 있어요.
그럼 연극은 누구누구가 출연하는 거예요?
연극은 여기 마을 주민분들이랑 여기 세월초 다니는 아이들 몇 명이 같이 배우로 이렇게 나오고 지금 이쪽에서 연습하고 있어요. 커뮤니티 센터에서 2층에서. 여러 가지 예술이나 문화 뭐 그런 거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것 같아요. 이쪽에 여러 가지 그 기존에 이제 프로그램들도 많은 것 같고 또 학부모가 거의 선생님이 돼서도 또 아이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저는 그냥 가족적이고 문화예술을 이제 놀이하듯이 체험할 수 있다는 게 그런 것들이 좀 다른 마을이나 다른 동네랑 좀 다른 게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강도 옆에 있고 이렇게 친구들이랑도 놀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해서 좋아요.
아이 교육 때문에 오신 거잖아요.
네.
그거는 어떤 것 같아요? 도심이랑 비교해서 여기가?
지금 제가 다른 초등학교랑 비교해 볼 만한 그런 게 없어가지고서 모르겠는데 다른 아이들은 이제 학교 끝나면은 학교 앞에서 이제 그 차들이 기다린다 하잖아요. 학원 차들이. 근데 저희 아이들은 학교 끝나면은 하는 게 운동장에서 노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조그마한 한창상에서 이제 간식 사 먹고 그리고 놀다 오는 학교라서 아이가 학교에 대한 거부감은 처음부터 없었어요.
달이 내려와 강에서 머문다는 아름다운 이름을 가진 이곳은 세월리 마을입니다. 마을 지명이 참 예쁘죠? 세월초등학교 학생 수는 2008년도에 54명으로 폐교까지 거론이 됐지만 지금은 학생 수가 108명으로 2.1배 늘었어요. 마을 세대수도 546명에서 763명으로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월리 마을의 행복한 아이들의 모습 조금 더 볼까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솔방울 따고 있어요.
뭐라? <laughs> 지금 수업 시간이야? 무슨 시간이야?
싫어.
아, 쉬는 시간에 이렇게 나와서 솔방울 따고 놀아 너희들끼리 자유롭게?
네.
너는 지금 몇 학년이야?
2학년이요.
아, 솔방울 따서 뭐 하려고?
그냥 따게 심심해.
점심시간에 솔방울을 따면서 놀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이 신기한데요. 솔방울을 왜 따는지 물어보니까 그냥 심심해서라고 합니다. 운동장에는 또 다른 놀이를 하고 있는 아이들이 보이는데요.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운동장에 뛰어노는 아이들의 모습은 참 보기 좋았어요.
저 세월초 5학년 바다반 10번 윤이경이라고 해요.
여기 언제부터 다녔어요, 학교?
저 1학년부터 여기 쭉 계속 다녔어요.
이 학교가 다른 학교랑 좀 다르더라고요.
네. 그러면 선후배 관계에 이렇게 좀 경계가 없다는 거? 네, 선배든 후배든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전교생 얼굴 다 알아요, 이름이랑?
1학년 입학할 때는 그래도 조금 혼란이 올 때도 있지만 그래도 얼굴 익히는 프로그램이 많다 보니까 대부분의 친구들은 이름과 얼굴은 다 아는 것.
마을에서는 재능 있는 어른들을 달인이라고 부르고 있었어요. 영상 제일 앞에서 우람이가 닮고 싶어 하던 만능 할배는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만나러 가볼까요?
감성할매 신정자입니다.
저는 만능 할배 이학기입니다. 처음에 이 시골집 오라 보니까 말도 못해요. 풀도 많고 그냥 뭐 여러 가지가 그래서 제 손으로 이걸 다 만들고 저런 재활용을 저런 고물상에서 주워다가 저렇게 선풍기도 만들고 또 이런 뭐 저런 촛대 이런 것도 집 짓는 데 가서 흙나무를 버리는 걸 주워다가 저거 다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동네에서 저를 보고 이렇게 만능 할배라고 <laughs> 이름을 지어줬고, 들이 일과 끝나면 저 공부 끝나면 내려가는 애들 다 와서 이렇게 뛰고 놀다 이하고 보시면 저기 길을 제가 원래 길을 만들어 놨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늙으면 이런 데서 이제 거닐면서 이제 살아야지.
여기는 지풀 할아버지 댁입니다. 집 앞에는 한뼘 갤러리도 만들어져 있는데요. 지풀을 이용해서 소품을 만드는 할아버지를 모셔볼게요.
이거 재털이 저기 둥근이 저기 있는 것도 저 스을에 저거는 빗자루 이 방비예요. 저거 말하자면 이거는 음성 놓는 거 뭐 바글바글 뭐 짓잖아요. 그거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이거 아무나 못해요.
근데 이런 거 맹이 이런 것도 힘들잖아. 손 아프고. 요렇게. <laughs> 이거가 다들이 방법이야.
지풀 할아버지의 보물들은 창고에도 하나 가득 있었어요. 코로나 이전에는 경로당이나 학교에서 지풀을 이용해서 간단한 소품을 만드는 수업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수업을 할 수 없다며 너무 아쉬워하셨어요.
농업의 달인 심상진이에요.
어떻게 해서 농업의 달인이 되셨어요?
친환경을 하는 지가 거의 20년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친환경을 해가지고 학교 급식을 지금 주 우리 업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친환경으로다가. 세월리가 살기 좋고 공기 좋고 아주 물맑은 양평이에요. 많이들 놀러 오세요.
네.
죄송해요.
분식집이 없으니까 엄마들끼리 학년별로 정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금요일마다 아이들한테 맛있는 간식을 준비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떡볶이. 떡볶이 주세요. 뭐 줄까?
떡볶이 1,000원짜리로 주세요.
떡볶이를 그럼 2인분 달라는 거지?
아니요, 아니요.
알겠어요. 요거 꺼내갈까요? 아, 이렇게요?
네.
죄송해요.
그릇 모양 때문에.
그릇 모양 때문에.
포크 있어? 포크, 갖고 왔어? 조심해서 갖고 가.
뜨거우니까 위에 잡아야 돼. 꼭 들어. 여기는 2인분이에요.
2인분이요?
네, 1,000원어치요.
엄마들이 만들어준 간식을 맛있게 먹고 있는 학생들의 모습이 참 예쁘네요.
아이들 시골 학교 보내고 싶어서 조그만 마을 동네 찾다가 세월리 오게 되었어요.
세월리 어떤 모습에 반했어요?
일단은 좀 아늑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게 좋았고 일단 학교가 좋았고요. 그 삼박자가 맞지 않고서는 좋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학교, 그러니까 교사와 학생과 학부모 모두가 맞아 떨어져야지 학교가 좋을 수가 있는데 그 모든 게 만족스러웠어요.
오늘 풍물패 하신 거 좀 소개 좀 해주실래요? 어떤 건지?
저희가 2012년에 만들어졌거든요. 그 당시 이제 외부에서 들어온 학부모들이 많다 보니까 학부모들 간의 단합도 좀 이루고, 그리고 저희 풍물패가 학부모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마을 주민들도 같이 오픈을 했었어요. 그래서 마을 주민과 화합도 이루는 그런 기회를 갖자 하면서 풍물을 배우기 시작을 했거든요.
마을이 살려면 학교가 살아야 된다. 세월리 마을 주민을 단합하게 만든 슬로건인데요. 세월리 마을의 비밀은 어른들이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거였어요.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일상을 만드는 세월리 마을 이야기는 never ending story입니다.
행복마을 콘테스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콘테스트에 우리가 그 문화복지 분야로 거기를 이제 출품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우수상을 받았어요.
우와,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우수상을 받고 나니까 그거를 또 이제 도에서 전국에 이제 올해 8회째래요. 농림부에서 주관하는 그 콘테스트에 거기에 출전을 하라고 그래서 거기에 또 출전을 했더니 거기에 우리 그 문화복지 분야가 9개 팀이 나왔는데 거기서 두 번째로 은상을 획득했어요.
그 매력이 뭘까요? 은상을 획득할 수 있었던.
그거는 이제 그 마을을 잘 알리는 홍보, 또 그다음에 마을 주민과 학교가 하나 되는 모습, 또 옛날에 있던 모습 그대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또 새로운 그 문화를 이렇게 찾아서 마을 주민들이 문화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만들었죠. 그래서 그런 포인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